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사건, 윤석열 장모가 연루된 수많은 비리 의혹은 국민적 의혹이 들끓고 특검안이 수차례 국회를 통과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매번 시간만 끌다 끝내 기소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나경원, 황교안, 김태흠, 이장우, 이철규 등의 재판은 또 어떻습니까? 오, 육 년이 지나도록 일 심 재판 중입니다. 검찰은 왜 이재명 대표에게만 초고속 재판을 강요합니까? 특정인에게만 가혹하고 특정 세력에게는 면죄부를 주는 것이 대한민국 법의 평등입니까? 이재명 대표의 재판이 과연 내란 정권과 정치검찰이 기획한 재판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재명 대표 무죄, 진실은 반드시 승리한다. 국민 여러분, 이재명 대표에 대한 기소는 정치적 탄압입니다. 검찰은 실형 선고를 목표로 무리한 재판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헌재 탄핵 심판 과정에서 왜 비상계엄을 선포했고 누구를 노렸는지 전 국민에게 당당하게 실토했습니다. 윤석열은 거대 야당 민주당의 대표 이재명을 정조준했습니다. 윤석열의 하수인, 충실한 개가 되기를 자처했던 검찰은 이재명에 대한 기소와 탄압을 남발했습니다. 이들은 민주주의와 법질서를 정면으로 부정했습니다.